지금 배추 지금 심고 있습니다. 배추 심기 전에 저희가 이렇게 그 조성을 먼저 해놨는데요. 지금 보시면 어 배추 자체는 이게 벌레가 많이 먹기 때문에 좀 이따 이제 뭐 비닐로 씌우는 거죠.
네, 망사.
망사로 비울 씌울 거고, 지금 이 땅을 이렇게 만든 다음에요. 뚝을 이렇게 좀 한, 한 뼘 반 정도로 이렇게 한 뼘, 한 뼘 반 정, 한 뼘 반으로, 한 뼘 반으로 뚝을 쌓은 다음에 이렇게 구멍을 이렇게 뚫어, 뚫어 놨습니다.
뼘. 그죠?
그 구멍을 뚫어 놓은 데다가 지금 저희가 배추 모종을 저 삼 번 여사님께서 지금 심고 계시는데요.
네. 포트에 있는. 네.
아, 지금 요거 저 미는 방법이 따로 있나요?
아니, 미는 건 아니고 밑에서 손을 넣어서 살짝 밀어야 이 뿌리가 이렇게 그냥 농구로 이렇게 되게 간단해요.
음.
식물 심어본 사람들은 아시잖아요.
음.
이렇게 해서 꾹꾹 눌러서
예, 배추 모종을 저희가 그 여기서 이제 씨를 모종으로 키워보려고 노력했으나 <laughs> 실패하고요.
양평 소주 했으나 쉽지 않고요.
<laughs> 예, 지금 이렇게 요 모종을 포트에서 이렇게 뒤를 살짝 밀어가지고
네, 이렇게 해서 포트에서 이 배추를 요 밑, 밑을 밑을 살짝 밀어갖고 살짝 밀어갖고 네, 그러면 이렇게 나와서 그래서 이렇게 구멍이 나 있는 데를 쏙쏙쏙 펴갖고 이렇게 넣어서 네.
뒤를 살짝 밀어가지고 이렇게 올려가지고 예, 쏙 넣어주고 나서요 물을 줘야 되죠.
아, 이따가 요거 다 심고 어, 이거 침지한 걸로 알고 있어요.
예. 아, 예.
어제 그 침지한 물을 저 조리기에다가 담았거든요.
한번, 예. 예, 예.
그래서 물을 주고 나서 이따가 또 가루 뿌리는 거 있어요.
예.
그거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.
예. 예.
네.